인덕션용 후라이팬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테팔 인덕션 티타늄 원 엑스 스테인리스 스틸 트렌디쿡 프라이팬이 바로 여러분의 주방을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프라이팬은 뛰어난 내구성과 뛰어난 열전도성을 자랑하는 티타늄 코팅으로 제작되어 음식이 쉽게 눌러붙지 않고 세척도 간편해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는 견고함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인덕션은 물론 가스레인지에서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균일한 열분포로 음식의 맛과 식감을 살려줍니다. 건강하게 요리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인 이 프라이팬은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는 품질과 성능을 약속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